예, 두 번째 순서로 경희의대 박소연 교수님을 모시고 연명의료 결정제도 관련 수가 시범사업 평가 및 개선 방안에 대하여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수가로 다 결과가 나온, 수가가 결정된 상태라서요. 그간의 성과에 대한 보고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박소연 교수님은 경희대학교 의과대학 졸업 후 동대학원에서 석사 박사를 취득하셨습니다. 한국의료윤리학회 총무이사, 대한내과학회 윤리위원을 맡고 있으며 현재 경희대학교 의과대학 의학교육학 및 의인문학 교실에서 재직하고 계십니다. 어, 다른 업무 일정으로 녹화 동영상을 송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 의과대학 박소연입니다. 오늘 저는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 시범사업 평가 및 개선 방안이라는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발표는 먼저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 시범사업의 목적을 살펴보고 해외에서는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사례를 살펴본 후에 실제 시범사업 시행 분석 결과 및 운영과 관련한 종사자분들의 의견을 수렴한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가제도 관련 정책적 제언을 드리는 것으로 마무리하려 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천십팔 년부터 연명의료결정법 시행 이후 벌써 삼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관련하여 정부에서는 수가 시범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는 법의 주요 목적인 임종과정에 있는 환자의 자기결정권을 존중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 이에 관련한 의료진의 역할 정립, 그리고 적정 보상 방안을 마련하고자 함입니다. 즉, 연명의료 계획 및 이행과 관련해서 시범수가의 적용으로 관리 모델의 적절성, 효과성을 검토하고 더불어 의료기관 윤리위원회 설치, 그리고 연명의료 결정 대상 환자의 추계 등을 통해 수가 산정의 기초자료를 수집하려는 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수가 시범사업은 의료기관 윤리위원회 설치 및 운영을 통해 해당 수가를 산정할 수 있도록 해서 안정된 인프라를 구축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 의료기관을 방문한 말기 환자 등에게 제도 관련한 설명을 할 경우에 수가를 적용해서 환자의 제도에 대한 인지 및 치료 과정에 있어서 충분한 이해를 도모해서 자기결정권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연명의료 계획 및 작성, 그 이행 과정에서 의료진의 전문적인 판단 및 상담을 유도해서 행위에 대한 수가를 보장해주며 관련 전문 의료진의 협진에 대한 보상체계를 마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해를 돕기 위해 현재 수가 모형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명의료 결정 관련 요양급여 비용은 크게 말기 환자 등 관리료와 연명의료 중단 결정 환자 관리료로 구성됩니다. 환자 관리료는 다시 담당 의사가 환자와 계획해서 계획서를 작성하는 연명의료 계획관리료, 그리고 연명의료 결, 관련된 결정을 법에 따라서 적합하게 진행하고 관련 서식을 등록하는 연명의료 이행관리료, 또 임종과정의 환자 판단 또는 환자의 의사 확인 시에 담당 의사 외의 의사가 이 차 확인을 하거나 다, 타 의사의 견해나 조언을 받는 연명의료 결정 협진료로 구성됩니다. 여기서 말기 환자 등 관리료는 의사 또는 담당, 담당 인력이 말기 환자 등에게 호스피스, 완화의료 및 연명의료 등 관련된 제도를 안내하는 서비스에 관한 수가입니다. 그리고 연명의료를 현장에서 결정하는 과정에서 환자나 가족의 의사가 변경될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연명의료 계획료를 산정하는 과정을 재진행하고 관련 서식을 재작성, 재등록한 경우에 연명의료 중단 결정 환자관리료 소정점수의 오십 퍼센트를 산정하도록 되어 있고 최대 이 회까지만 추가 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처음 수가 시범 사업을 계획할 때 각 업무에 대한 가중치 및 소요시간을 고려해서 기본 수가가 산정되었습니다. 즉, 연명의료 중단 등 결정을 다시 전체적으로 보시면 판단부터 환자의 의향 확인, 그리고 계획과 이행, 통보까지 다양한 서식 작성과 관련 상담 등이 요구되기 때문에 관련 보상체계에 대해 시범적으로 운영 중입니다. 그런데 수가는 제도가 수행되는 과정에서 서비스 공급자에게 적정한 보상을 제공하는 방향으로 산정되어야 되고, 동시에 의료 서비스가 제도의 목적에 맞게 수행되는 것을 유도할 수 있도록 설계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기존 수가 체계와 관련해서 요소별로 현황을 파악하여 개선 사항을 도출하고 이를 바탕으로 개선 방향에 대해서 제언하고자 합니다. 그럼 다른 나라들은 완화의료나 연명의료 관련하여 어떤 식으로 제도를 운영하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국내 연명의료법상의 연명의료라는 정의와 해외의 호스피스 완화의료의 개념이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기 때문에 정확한 비교는 어렵습니다. 다만 미국과 영국의 경우는 해당 내용에 대해 일당 정액제 형태로 적용 중이며, 일본과 대만은 자문 및 가정형 호스피스 서비스에 대해서 행위별 수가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국내 연명의료 결정과 관련하여 중요한 부분이 의료기관 윤리위원회인데요. 의료기관 윤리위원회는 결정 관련 환자나 가족 사이에 갈등이 있을 경우 심의나 상담, 관련 교육 등의 역할을 합니다. 나중에 윤리위원회 관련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잠시 국내 설치 현황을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이월을 기준으로 상급 종합병원은 백 퍼센트 설치가 되어 있으며 종합병원은 사십구 퍼센트, 요양병원은 사 퍼센트 설치된 상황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실제 수가 시범사업의 분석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범사업이 시작된 이천십팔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칠월까지의 자료를 분석하였습니다. 기관윤리위원회 심의 이후 심평원 진료비 청구 자료 및 국민건강정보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였습니다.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 시범사업 국가자료 분석에 포함된 총 요양기관의 수는 백오십이 기관입니다. 분석 결과를 보시면 이천십팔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칠월까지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를 청구한 월별 청구금액 추이는 꾸준히 증가해서 사업 시작된 이천십팔 년에 비해 이천이십 년 칠월에는 약 네 배 증가하여 청구됨을 알 수 있습니다. 환자 수 및 청구 횟수 또한 청구 금액 추이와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해당 기간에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가 청구된 환자는 십일만 오천여 명으로 청구 횟수는 삼십칠만 삼천 회, 청구 금액은 백십 점 육억입니다. 세분화해서 살펴보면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 항목 중 연명의료 계획료가 금액의 육십사 점 칠 퍼센트로 청구의 규모가 가장 컸습니다. 반면 환자 수와 청구 횟수 기준으로는 연명의료 계획료, 연명의료 이행관리료, 연명의료 결정 협진료, 말기 환자 등 관리료 순으로 말기 환자 등 관리료의 청구 규모가 가장 적게 나타났으며 청구 금액 기준으로는 연명의료 결정 협진료의 청구 규모가 가장 적었습니다. 다음으로 요양기관 소재지별 청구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청구한 소재지는 서울이고 서울특별시와 경기도에 있는 요양기관에서 청구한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의 청구 횟수와 청구 금액은 전체 오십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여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 청구는 수도권 지역에 집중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요양기관 종별 차이는 어떠할까요? 종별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 청구 규모는 상급종합병원이 육십일 점 사 퍼센트, 종합병원이 삼십칠 점 팔 퍼센트로 두 종이 대부분을 차지하였습니다. 반면 병원, 요양병원, 의원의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의 청구 횟수 및 금액 비율은 전체의 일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혹시 요양기관별 청구 종류의 분포차가 있을지 확인해 보았는데요.
수가 항목의 청구 횟수 분포는 요양병원과 의원을 제외하고 요양기관별로 큰 분포 차이를 보이지 않아서 연명의료 계획료가 가장 비율이 높고 말기 환자 등 관리료의 비율이 가장 낮았습니다. 다만 요양병원의 경우에는 다른 종별보다 말기 환자 등 관리료의 청구 비율이 적고 십 점 일 퍼센트입니다. 연명의료 결정 협진료의 청구 비율이 삼십구 점 오 퍼센트로 높게 나타나는 종별 특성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국내 연명의료 결정이 주로 어느 질환 환자에서 이루어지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 항목별로 청구된 다빈도 상병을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의 대분류에 따라서 상위 오 위까지 산출한 결과 각 수가 항목의 다빈도 상병 순위는 대부분 유사하게 나타났는데요. 신생물 진단, 즉 암이 일 순위로 나타났으며 모든 수가 항목에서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였습니다. 이에서 사 순위까지의 다빈도 질환은 호흡계통의 질환, 순환계통의 질환, 소화계통의 질환 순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말기 환자 등 관리료를 제외한 모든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 항목에서 오 순위로 나타난 질환은 특정 감염성 및 기생충성 질환도 약 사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진료 분과별로는 내과가 말기 환자 관리료 총 청구 횟수의 팔십삼 점 오 퍼센트, 연명의료 계획료의 구십 점 구 퍼센트, 협진료의 칠십구 점 일 퍼센트, 이행관리료의 육십팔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이 차지하여 수인, 순위가 높았습니다. 전체 청구 횟수에서 순위가 높은 과는 내과 이외에 응급의학과, 외과, 신경외과, 가정의학과 등의 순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내과를 분과별로 세분할 경우에 혈액종양내과의 순위가 가장 높았고 호흡기 내과, 소화기 내과의 순으로 나타나 전체 사망 원인 질병과 연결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현장의 계획에서 이행까지의 현황을 살펴보기 위해 해당 기간 사망한 환자를 대상으로 연명의료 결정 수가 항목의 청구 패턴에 대해서 분석을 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대부분의 사망자들이 연명의료 이행 관리료까지 청구하여 연명의료 중단을 이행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 점 이 퍼센트의 사망자만이 연명의료 계획료만 청구하였는데 이는 전원 등의 기타 이유로 인해 연명의료 계획 후 연명의료 이행관리를 못했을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도 운영과 관련하여 실제 현장의 목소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시범사업 실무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연명의료 유보나 중단 등을 직접 시행하는 운영기관 중에 폐업으로 등록을 종료한 기관을 제외하고 백오십일 기관의 설문, 실무자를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하였으며 온라인 조사에서 오십구 점 육 퍼센트가 응답을 하였습니다.
응답자의 특성을 보시면 여성이 팔십칠 퍼센트로 남성보다 많았으며 응답자의 평균 연령대는 사십 대가 가장 많았습니다. 직군별로는 간호사가 가장 많으며 연명의료 전담 여부 관련해서 전담이 사십사 퍼센트, 겸직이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현장에서 얼마나 연명의료 결정을 시행하는지에 관하여 한 달 평균 연명의료 결정 수행 건수에 대한 질문을 하였는데요. 이십 건 이상이 육십칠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현장의 업무 난이도와 관련하여 실무자들은 임종 과정에 있는 판단 단계가 가장 어렵고 이후 환자 의향 확인 단계, 연명의료 계획 단계, 연명의료 이행 단계, 통보 단계 순으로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소요 시간도 판단 과정에서 가장 많이 소요되었고 상담 횟수는 의향 확인 시 평균 이 회 정도 요구되었습니다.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업무 가중치까지 고려해 보았을 때 실무자들은 연명의료 결정을 위한 초기 단계에서 더 업무 부담을 느끼며 연명의료 이행과 통보 단계에서는 상대적으로 낮은 업무 난이도를 체감하고 있었습니다. 수가와 관련한 만족도 조사에서는 업무에 비해 낮은 수가가 책정되어 불만족한다는 의견이 높았습니다. 전체 응답자 중 육십사 점 사 퍼센트가 수가 조정이 필요하다고 응답하였으며 특히 말기 환자 등 관리료 항목이 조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높았습니다. 현재의 수가가 실무진의 수고에 대해 충분히 보상이 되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육십육 점 칠 퍼센트가 그렇지 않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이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업무 부담감, 특히 임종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다루는 것에 대한 부담이 크고 관련해서 상담 시에 감정 노동이 많으며 사안에 따라 추가 업무 발생이 많고 이것이 업무 시간 증가와 연결됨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부분에 대한 수가 반영 측면이 미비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또 제도 자체에 대해서도 그 절차의 복잡성으로 인해 환자와 보호자의 불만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부분도 본인 부담금의 발생에 대해서도 환-, 불만을 토로하는 환자나 보호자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는 과정의 어려움과 전담 인력 부족의 문제, 불충분한 수가 보상의 부분이 특히 지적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실무진들은 먼저 행정적인 절차를 간소화하는 것의 필요성을 주로 말하였습니다. 또 관련 재정이나 인력 지원, 그리고 수가 개선의 필요성 등을 지적하였습니다. 현재 시행하고 있는 시범사업의 본사업 전환의 필요성에 대한 질문에서는 팔십사 점 오 퍼센트의 응답자가 전환이 필요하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앞선 내용들과 더불어 전문가 포커스 그룹 인터뷰까지 종합하여 연명의료 결정 관련 수가 시범사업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부분들의 개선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급여 제공기관의 측면입니다. 현행 사업에서는 급여 제공기관 기준에 대해서 연명의료결정법 제십사 조에 따라 의료기관 윤리위원회를 설치하고 보건복지부에 등록한 의료기관으로서 법에 따른 네 가지 의학적 시술, 즉 심폐소생술, 혈액투석, 항암제 투여, 인공호흡기 착용이 모두 가능한 기관, 혹은 연명의료 계획 및 이행을 위한 인력 기준을 갖추고 연명의료 결정 건강보험 수가 시범사업 참여를 신청한 기관 중에 운영협의회의 심사를 거쳐서 선정된 기관으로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사 결과 의료기관 윤리위원회 설치 의무화 조항이 본래의 취지와는 달리 미설치 기관에서 연명의료 중단 의향이 있는 환자가 연명의료 결정을 이행하지 못하게 하는 요소로 작용해서 제도의 확산을 저해하고 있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즉, 윤리위원회 설치의 근본적인 취지에는 동의하지만 요양병원을 비롯해서 중소규모의 의료기관 등 의료기관 윤리위원회 설치가 현실적으로 어려운 곳에서는 연명의료 결정 관련 서비스 제공이 어려운 상황이어서 수가를 산정할 수 있는 기관으로 의료기관 윤리위원회를 운영하는 기관으로 한정하는 것이 문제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해외의 경우 의료기관 윤리위원회가 분쟁 상황이나 연명의료 결정에서 당사자의 의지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 보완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하고 의무사항으로 지정돼 있지는 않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국내 본사업 시 적용 시에는 의료기관 윤리위원회 규정 변화와 관련해서 논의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또 보완으로 현재 시행하고 있는 위탁, 공용윤리위원회 활용 방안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시범사업 개정을 통해 의료기관 윤리위원회를 직접 운영하지 않더라도 위탁 혹은 공용 의료윤리위원회를 통해서 연명의료 중단 결정 환자관리료 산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위탁 공용윤리위원회 활용도가 아직까지는 낮고 의료기관 윤리위원회가 없는 기관에 이러한 위탁이나 공용의료윤리위원회에 의뢰를 하는 것을 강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개정 이후에도 서비스 제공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의료기관 윤리위원회 직접 운영이나 혹은 위탁 공용윤리위원회 의무규정의 개정을 고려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백 병상 이상의 종합병원의 경우 현재 윤리위원회 의무화 등을 적용을 하고 요양병원은 예외로 해서 말기 환자 등 관리료를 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도의 확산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지불보상 방법과 관련한 부분입니다. 현행 지불보상 방법은 앞서 보신 것처럼 행위별 수가제입니다. 또 우리나라의 연명의료 중단 결정과 관련된 지불보상 수준은 약 팔만 천백삼십 원으로 미국의 약 구만 오천 원, 대만의 약 팔만 구천 원 등 국외와 비교했을 때 지불보상 수준은 비슷한 상황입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협진료의 경우 임종과정의 환자 판단 또는 환자의 뜻을 담당 의사 이외의 의사가 확인하는 경우에 산정하고 타 기관에서 임종과정의 환자 판단만 진행한 경우에 산정하고 있습니다. 타 진료과목 협진 시에 진료과목 또는 세부, 전문 과목별로 일 회 산정이 가능합니다. 또 연명의료 결정 관련하여 환자의 본인 부담은 현재 건강보험법으로 정해진 본인 부담 기준을 동일하게 적용 중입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환자나 가족의 연명의료 중단 결정 이후 심경의 변화가 언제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결정의 번복 등으로 연명의료 결정과 관련된 과정을 재시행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됩니다. 현행 제도에서는 이에 따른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으므로 연명의료 제도 활성화를 위해서는 수가 산정 횟수 제한을 변경해야 된다는 제안이 있습니다. 관련해서 미국의 메디케어와 비교해 볼 수 있겠는데요. 미국에서는 재상담에 대한 급여 보상이 본 급여 수준에서 일부 감액되어 횟수 제한 없이 상담이 가능합니다. 환자의 생명에 대한 의사결정한다는 제도의 특성상 공급자의 악용이나 오용 사례가 현실적으로 쉽지 않기 때문에 현행 산정 가능 횟수를 늘리는 방안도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환자 본인 결정 서식에 대한 비용 수가 증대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현재는 환자 의사 표현이 가장 명확하다고 판단할 수 있는 사전연명의료 의향서가 있는 경우 오히려 계획 관련 수가가 가장 낮게 책정되어 있어서 제도의 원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면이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환자가 의사 표현이 불가능한 경우 의료 현장에서 환자의 가족이 의사를 확인하는 절차의 복잡성, 그리고 의료진의 업무 부담도 같이 고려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환자의 의사 표현이 있는 경우 수가를 의사 추정 경우의 수가와 적어도 유사하거나 동일한 수준으로 상향하는 것을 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말기 환자 등 관리료에 대한 부분입니다. 연명의료 결정제도 안내 및 상담에 대한 과정을 제시하는 경우가 빈번해서 연명의료 결정제도의 활성화와 관련해서 추가 상담 등에 대한 수가 마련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즉 말기 환자 등 관리료에 한하여 최대 삼 회까지 추가 수가 산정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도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단 추가 산정 시에는 일 회 백 퍼센트, 이 회 구십 퍼센트, 삼 회 팔십 퍼센트 등과 같이 차등 비율을 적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말기 환자 등 관리료의 경우 상담에 대한 수가로 특정 시기에 제한하는 것이 아닌 연명의료 계획 단계 이후에도 추가 수가 산정이 가능하도록 하는 방향을 고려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본인 부담금에 대한 환자 가족들의 불만도 있는데요. 연명의료를 중단하는 결정에 대해 본인 부담을 부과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한 근본적인 논의가 좀 필요합니다. 특히 암이 아닌 환자의 경우 본인 부담금이 육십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지만 반면에 산정특례 적용을 받는 암 환자의 경우에는 오 퍼센트의 본인 부담금으로 형평성 문제 또한 제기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명의료 결정에 대해서 환자의 기저상병명과 관계없이 모든 환자들의 본인 부담 수준을 낮추어서 산정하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는 장기적으로 신중한 접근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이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환자의 본인 결정 서식에 대한 비용 수가 증대 고려, 그리고 말기 환자 등 관리료 관련 수가의 산정 횟수 확대, 본인 부담률의 형평성 문제 등에 대해서 우리가 개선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요양병원의 제도 활성화 문제입니다. 기사 내용처럼 아직까지 국내 사망자의 대부분이 의료기관에서 사망하는 것이 현실이고 그중 요양병원 및 시설이 담당하는 수준이 적지 않습니다. 반면에 시범사업에서 요양병원이 청구하는 부분은 아주 미미하게 나타났는데요. 향후 요양병원에서 연명의료의 확대에 대한 필요성 및 참여 확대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필요가 있겠습니다. 실제 요양병원이나 소규모 의료기관은 일 급 사회복지사의 채용이 어려운 경우가 많거나 네 가지 의학적 시술 중에 몇 가지만 가능한 것이 현 상황입니다. 따라서 연명의료에 해당하는 네 가지 의학적 시술의 기준 모두 가능이 아닌 일부 가능한 기관들에서도 연명의료 결정 및 이행을 할 수 있도록 기준을 완화하는 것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의료기관의 제도 진입 장벽을 낮추어서 환자가 어느 의료기관이든지 자기결정권을 존중받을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한다는 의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은 장기적으로 우리가 함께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바라는 궁극적인 목표는 환자의 자기결정권 존중과 존엄성 확보입니다. 이는 임종에 닥쳐서 급하게 의료진이나 가족에 의해서 하루 이틀 만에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미리 계획을 세우고 함께 의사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말기 환자에게 자신의 상태와 앞으로 예상되는 변화에 대한 설명, 그리고 임종기의 전인적인 돌봄에 대한 환자의 바람, 기대를 확인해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 과정의 산물이 연명의료 계획서여야 된다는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즉, 서식 작성 자체에 주목할 것이 아니라 최종 목적을 중심에 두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여건을 조성해주는 것, 의료인에 대한 충분한 교육기회 제공이나 행정적인 부담을 줄여주거나 관련된 인력을 지원해주거나 환자 및 가족에 대한 교육, 인식 개선 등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법의 제정 이후에 생애 말기 돌봄 등과 관련해서 많은 것들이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시범사업에 대해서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현장의 추가적인 요구가 잘 반영되도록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환자의 자기결정권 존중 문화가 훨씬 확대되리라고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